나는 블라우스에 여기다 그냥 블랙 팬츠 한번 입어봤습니다. 봄 되면 이런 의상 차림, 이런 모임 차림 너무 좋지 않을까요? 정말 저는 지오송지오 바지가 너무 좋은 게 원단이 피부에 닿는 감촉 좋고요. 세상 이렇게 날씬해 보이나. 제가 입고 제가 스스로 만족되는 그런 바지가 바로 지오송지오 바지인 것 같아요. 감촉 좋아요. 그리고 허리도 아주 높게 올라와줘서 좋은데 그렇다고 예전처럼 막 너무 답답해요 이런 거 아니라서 참 좋았고요. 여기 밴드 부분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진짜 소프트해졌어요. 근데 탁 잡아주는 맛이 너무 좋네요. 이렇게 매끈하게 이만큼 옆구리, 하물며 뒤태 이런 부분에도 싹 뺑 둘러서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잡아주나요? 어디를 둘러봐도 자신 있게 입으실 수 있는 이런 밴드 느낌. 앞쪽을 봐서 이게 이제 보통 블라우스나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입잖아요. 그랬을 때는 완벽한 정장 같은 정장 바지 같은 느낌. 근데 신축성은 이렇게 좋아요. 주머니 다 들어가서 좋죠. 힙 주머니 있어서 엉덩이 퍼져 보여요. 벙벙해 보여요. 걱정 안 하셔도 되죠. 이렇게 위쪽 부분만 봐도 잘 보이는데 특히 블랙은 여기 핀턱 처리 보이나요? 더 예, 늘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. 허벅지 부분 벙벙한 바지 아니에요. 그렇다고 너무 타이트한 바지 아니에요. 그래서 예뻤고요. 아래로 떨어지는 일자 라인이 진짜 예쁘게 정말 발목 부분에 약간의 여유 요 정도만 있는, 그래서 더 늘씬해 보이는, 길이감도 딱 복숭아뼈까지 오는 너무너무 예쁘죠. 그냥 만약에 블라우스가 아닌 거 요런 걸로 이렇게 탁 내려서 이렇게 입으면 이런 부분 싹 가려져서 너무 예쁘잖아요. 아주 편안하게 늘씬하게 정말 앉았다 일어났다도 구김 걱정 안 하고 연출하실 수 있어요. 어, 우선은 색상 한번 보여드릴까요?